안녕하세요. 캠핑플러스 조피디입니다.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 경북 김천시에 위치한 휴먼캠핑카에 방문했습니다. 휴먼캠핑카 전시장 근처에 있는 노지에 잠시 나와봤는데요. 오늘 소개할 모델은 2020년형으로 새롭게 출시된 휴먼 550S 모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실내에 있는 가구와 캠핑에 필요한 요소들이 업그레이드된 신형 휴먼 550을 소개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모델은 휴먼 캠핑카의 가장 시그니처 모델이죠. 휴먼 550S 모델입니다. 2020년형으로 제작된 신형 모델이에요. 기아 더블 cab 차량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들어가 있는 옵션은 5단 자동 변속기와 하드 서스펜션, 동승석 에어백이 들어가 있고요. 확장되지 않은 길이를 가지고 있으면서 상단부 벙크 공간과 그리고 실내 거실 공간을 가지고 있는 가족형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열 탑승석도 앞보기 시트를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정면을 보면서 안전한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일단 외관부터 실내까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면에 보시면 기아 마크가 띄어져 있고 기아 마크 대신에 휴먼 캠핑카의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디자인적으로 깔끔하게 생긴 벙크 부분에는 휴먼 550이라는 모델명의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요. 금색으로 되어 있네요. 상단부에는 휴먼 캠핑카의 로고가 하나 더 크게 큼지막하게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폭도 확장된 모델이기 때문에 확장형 사이드 미러를 활용을 하고 있고요. 뒷부분에 보시면 폭이 확장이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휴먼 캠핑카의 특징은 캠퍼 부분과 차량이 접합된 부분이 상당히 깔끔하게 접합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다가 외관에서 실리콘이나 이렇게 접합된 부분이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차량을 제작한 후에 외부 도색을 한 번 더 거치기 때문에 외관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벙크 부분에 캠핑카 전용 창문이 들어가 있고요. 거실에도 큼직한 캠핑카 전용 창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체적으로 썬팅이 된 듯한 사생활 보호 기능을 갖추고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밋밋한 튀어나오지 않은 외관의 모습을 하고 있어요. 측면에 전체적으로 휴먼 캠핑카의 레터링이 검은색과 빨간색 라인으로 부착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서 좌측편에는 외부에서 전기를 충전할 수 있는 전기 인입구, 주유구 상단부에 있는 서비스 도어를 열어보면 이렇게 와이어를 통해서 외부 선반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실내에 캠핑에 필요한 짐을 상당히 널찍하게 적재할 수 있는 외부 수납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정면에 보시면 이쪽에 손잡이가 하나 더 있잖아요. 실내에 있는 손잡이 부분을 쭉 밀어주면 통과해서 짐을 적재할 수 있는 형태가 돼요. 그래서 긴 짐이 이쪽만으로도 부족하다, 측면만으로도 부족하시면 이 정면에 있는 서비스 도어를 통해서도 쭉 안쪽 공간까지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수납장 와이어는 이렇게 고리로 걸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예 뚜껑을 내려 놓으실 수도 있고 선반형처럼 걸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자, 차량 측면에는 피아마 F45S awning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캠핑카 전용 도어는 차량 후면 우측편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숨겨진 공간이 하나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뒷 판넬이 쭉 전개가 되면서 외부 테라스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숨겨져 있어요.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부에는 보조제동등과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요. 우측 하단부에는 휴먼 550이라는 모델명 레터링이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LED로 제작이 된 전용 테일 램프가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구멍이 하나가 타공이 되어 있는데 이 구멍은 무엇이냐면 하단부에 꿀럭임을 방지하기 위한 outrigger를 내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반대쪽 측면에도 역시 이쪽 상단부에 설치된 창문은 화장실 쪽 창문이겠죠? 아무래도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거실 쪽 큼직한 창문이 정면 쪽에 있고요. 그리고 이번 2020년형으로 오면서 휴먼 550의 특징 중에 하나는 고정식 변기가 설치되었다는 겁니다. 자, 보시면 외부에서 이 카트리지를 꺼내서 오물을 버릴 수 있도록 카세트 부분이 들어가 있어요. 자, 이쪽 네모나게 생소하게 생긴 부분은 바로 물 주입구라고 합니다. 이쪽을 통해서 청수를 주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더블 캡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휴먼 550은 길이는 5.5m의 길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반 주차장에 주차를 하실 수가 있고요. 높이는 물론 지하 주차장을 들어가는 높이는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하나가 추가가 되었는데 바로 4채널 블랙박스 11.9인치 정도의 큼직한 모니터에 마치 CCTV처럼 작동을 하는 블랙박스 설치를 하실 수가 있어요. 룸미러에도 이렇게 모니터가 들어가 있어서 후방 카메라가 룸미러 쪽에 비춰지게 됩니다. 이 부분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는 부분입니다. 자, 휴먼 550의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수동으로 접고 펼 수 있는 수동식 발판을 밟고 올라갈 수 있고요. 캠핑카 전용 도어는 열어보면 이렇게 암막으로 블라인드도 칠 수 있고, 그리고 외부에서 쓰레기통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아이템 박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스텝을 밟고 올라가면 이렇게 신발을 올려놓을 수 있는 이런 턱 부분도 있고, 우측 부분을 보시면 앞서 외부에서 보여드렸던 외부 서비스 도어 안쪽에 수납 공간과 공유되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이쪽 실내에서도 짐을 적재할 수가 있는 형태입니다. 실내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벙크 부분과 거실 부분, 그리고 주방 부분, 그리고 가장 후면부에는 화장실 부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한 테라스, 외부에서 확장되는 테라스 부분이 있는데요. 암막 블라인드를 활용해서 가려놓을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은 선택을 하지 않는다면 이쪽이 수납장 공간으로 구성이 됩니다. 이쪽 테라스 부분부터 한번 보여드리면, 보시면 이렇게 암막 블라인드와 모기장 부분 다 전체적으로 가릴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치 시티밴이나 스타렉스 캠핑카 후면부 트렁크를 개방시켜 놓는 것처럼 그런 개방감을 휴먼 550에서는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한 200kg 정도의 무게를 견딜 수 있는 그런 테라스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두 분 정도는 이쪽에 식탁을 올려놓고 정말 외부 테라스처럼 활용을 할 수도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이 하단부의 힌지는 5개 정도로 알차게 들어가 있고요. 이쪽 와이어 부분 걸쇠는 우측에 하나, 좌측에 하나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정하는 장치는 좌측 부분에 하나와 안쪽, 우측 부분은 화장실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화장실 안쪽에 이렇게 거는 부분, 이렇게 서비스 도어를 마련을 해놔서 이쪽을 열어서 고정을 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재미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이렇게 가려놓고 쓸 수도 있고요. 자, 테라스 공간 맨 후면부 하단부에는 이쪽도 이렇게 칸막이가 적용되어 있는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석으로 고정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딱 딱 고정되게. 출입구 부분 상단부에는 메인 컨트롤 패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물탱크에 물 게이지를 확인할 수 있고, voltage 게이지와 전체적인 전원 차단기, 그리고 실내 등, 어닝 등이라든가 냉장고 워터 펌프, 그리고 인버터 등등을 조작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상단부에 입구, 출입구 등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쪽은 방염 소재로 다 꼼꼼하게 마감이 된 천장 부분을 보실 수가 있고요. 흰색과 무늬목의 가구가 조화를 이룬 그런 실내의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블라인드를 올려주면 휴먼 550의 2020년형 실내 모습입니다. 이쪽은 화장실 문인데요. 화장실 문을 열어주면 앞서 소개해드렸던 휴먼 550 2019년형 버전에 비해서 화장실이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화장실 넓어지면서 이렇게 고정형 변기도 들어가게 되었어요. 외부에서 변기 카트리지 보셨죠? 그런 고정형 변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너형 세면대를 활용을 했습니다. 지금은 이쪽 샤워기가 빠져 있는데 출고 받으실 때는 이 샤워기가 이쪽에 결속이 되어서 설치가 되고요. 중간 부분에는 암막 블라인드와 모기장으로 구성된 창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화장실 전구는 백색 조명을 활용을 했고요. 그리고 우측 상단부를 보시면 욕실에 있는 욕실 용품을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깔끔해요. 문을 닫아주고 자, 그리고 입구 부분에 우측 상단부에는 전자레인지가 위치해 있고요. 전자레인지 밑에는 상당히 큼직한 냉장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150리터 용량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열어보면 냉장 공간, 상단부에 냉장 공간이 보이고, 그리고 하단부에는 냉동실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름철에 굉장히 좋은 크기와 구성이에요. 냉동실 공간이 넓기 때문에 얼음을 얼려도 되고 아이스크림도 보관할 수 있는 냉장고를 설치해 놨습니다. 다시 한번 뒤로 돌아보면 이쪽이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은 주방 조명이 이쪽 곡선으로 된 패널에 들어가 있고요. 그러면서 흰색, 목재와 흰색의 조화로 이루어진 가구의 구성을 보실 수가 있어요. 열어보면 상당히 널찍한 주방 상부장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부에는 인조 대리석으로 구성이 된 싱크대 상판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 상판을 드러내서 옆쪽으로 치워보면 개수대 두 뼘에 한 뼘, 깊이가 한 뼘 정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깊게 활용할 수 있는 주방 개수대 부분이 위치하고 있고요. 주방 하단부에는 220V 콘센트 부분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하부에 주방 하부장은 전체적으로 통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큰 곰솥을 넣어놔도 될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간중간에 점검구들도 많고 청수탱크, 오수탱크를 밸브를 잠글 수 있는 서비스 도어가 마련이 되어 있네요. 이쪽에 청수탱크 관리할 때 쓸 수 있겠고요. 주방 위쪽 상단부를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조명과 함께 맥스팬이 들어가 있고요. 한 줄로 LED 조명이 들어가 있고 좌우측에도 전구색의 조명이 들어가 있어요. 상부장은 이 정도 크기가 되는 동일 사이즈의 상부장이 총 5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켠에는 벽걸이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요. 벽걸이 에어컨을 계속 켜고 있었는데 실내 추울 정도로 지금 금방 냉각이 되어서 상당히 쾌적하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에어컨 하단부에는 브라켓이 설치된 TV가 위치해 있고요. TV 하단부에는 이쪽은 선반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 셋톱박스라든가 딜라이브 장치도 이쪽에 올려놓을 수가 있겠네요. 하단부도 역시나 다용도 수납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테이블 공간은 이렇게 들어가는 동선을 고려해서 이 안쪽이 이렇게 각도에 맞춰서 이렇게 깎여져 있는 모습이고요. 이 유압식 테이블은 쫙 제껴서 눌러주면 가벼운 힘으로도 내릴 수 있는 그런 테이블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또 침상 공간으로 또는 테이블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테이블 공간을 굳이 침대로 변형하지 않더라도 한 분 정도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나오게 돼요. 물론 이쪽까지 침대로 쫙 변환을 한다면 어린 아이 포함해서 세 분은 주무실 수가 있고 성인 두 분은 쾌적하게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등에 있는 상판을 이쪽에 껴주고 이쪽도 등에 있는 상판을 껴주면 전체적으로 침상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침대로 변환하기 전에 테이블 공간 옆에 이쪽으로도 성인 한 분은 누우실 수 있는 공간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테이블 공간에서 변환하기 전에는 이 안쪽까지 한 90, 93 정도 깊이가 나오기 때문에 성인 한 분 누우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확장을 했을 경우에는 최소는 162 정도, 1620mm 정도, 그리고 최대는 1960mm, 1900이 훌쩍 넘는 공간이 깊이로 확보가 되어 있네요. 너비 공간은 물론이고 이쪽에서도 두 분은 누우실 수 있는 그 정도 길이가 확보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너비를 한번 볼까요? 오, 총 2m에 가까운 너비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두 분은 정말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어린 아이까지 포함한다면 세 분도 누우실 수 있는 공간이고, 그리고 TV가 정면에 있잖아요. TV 보면서 주무실 때는 키 180이 넘으시는 성인분도 이렇게 누워서 TV 공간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네요. 좌우측에는 큼직한 거실 창문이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쭉 들어가 보면 휴먼 550이라고 목재 판넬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배터리 적산계가 이쪽에 위치해 있네요. 기본적으로 인산철 270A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력과 관계된 적산계는 정면, 벽면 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220V를 활용할 수 있는 콘센트와 12V 파워 아울렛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운전석과 뒤에 캠퍼 부분은 이렇게 블라인드 형태로 공간 분리를 할 수 있게 제작이 되어 있어요. 간편하고 깔끔하게 공간 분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렇게 접어놓으면 walk-through가 가능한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은 더블 cab을 기반으로 만들어졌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총 6인 탑승이 가능한 차량이에요. 자, 주행 중에는 이쪽 쿠션 부분은 잠깐 올려주고, 자, 앞보기 시트는 간편하게 변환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올리고 이쪽 등 상판 쪽 올려주고, 그리고 밑에 있는 이쪽 시트 부분도 탁 고정을 해주면, 그러면 앞쪽에 세 분, 뒤쪽에 세 분 앞보기로 안전하게 주행을 하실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변환이 됩니다. 특히나 이쪽 측면 쪽에 앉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팔걸이 부분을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안전벨트는 안쪽에 숨겨져 있는데 이렇게 2점식으로 결속이 되는 2점식 안전벨트고요. Anchorage 테스트까지 완료된 안전검사가 완료된 제품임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등받이 각도가 직각이 아닙니다. 옆쪽에서 보시면 살짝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 있고, 또 다리 공간도 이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어서 뒤보기 시트에 비해서 조금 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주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벙크 침대 공간은 공기 저항을 덜 받기 위해서 모양이 이렇게 앞쪽으로 깎여져 있고 이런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안쪽에서는 이렇게 앉을 수는 없지만 입구 부분은 이 정도 자세로 앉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엠보싱 부분이나 단열 부분을 굉장히 두텁게 잘 마감을 해놨기 때문에 벙크 부분 단열은 확실한 것으로 보여져요. 벙크 공간의 깊이를 한번 살펴보면 벙크 공간의 깊이는 한 130, 1300mm 정도의 너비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너비는 역시나 아래 공간과 마찬가지로 한 2m에 가까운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어요. 1970에서 80. 부담 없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벙크 공간에도 보면 상단부에 이렇게 단독 조명이 들어가 있고 벙크 측면에는 220V와 12V 전력 단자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2020년형 휴먼 550S 모델을 살펴봤습니다. 휴먼 550S 모델의 가격은 부가세 포함 6,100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5단 자동 변속기, 그리고 동승석 에어백, 하드 서스펜션이 들어간 정도의 차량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그 외의 옵션을 선택하신다면 개소세 부분은 조금씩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개소세까지 지금 상태에서 포함을 한다면 한 6,300에서 400 사이의 가격에 이 차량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6,100만원에 들어가 있는 옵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인산철 배터리 270A, 순수 정현파 인버터 3kW, 태양광 300W, 회로 보호용 DC-AC 차단기, 태양광, 주행 충전기, 외부 충전기를 하나로 통합한 하나로 충전기, 그리고 이 차량의 난방은 에바스페커 D5, 바닥 난방, 온수, 히팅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24인치 TV, 고정형 변기, 냉장고 150리터, 전자레인지, 벽걸이 에어컨, 맥스팬, 그리고 출입문용 1단 스텝, 후방 카메라와 2채널 룸미러 모니터, 피아마 3m 어닝, 아웃트리거, 그리고 이 차량에는 청수 150리터, 오수 50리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속에서 보신 부분 중에 옵션 부분이 있다면 후방에 있는 테라스 부분일 거예요. 테라스 부분을 원하시면 170만원 정도의 금액으로 제작이 가능하니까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고요. 테라스 부분이 빠진 기본형에는 뒷부분이 수납장 공간이나 신발장 부분으로 구성이 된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한번 해보시고요. 실물로 보고 싶으시다면 아래에 있는 주소의 전시장으로 방문해 보시면 실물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거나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캠핑플러스였습니다.